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전도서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수고와 지혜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갈 텐데요. 현대 아시죠? 현대그룹 창시자가 누굽니까? 그쵸. 여기는 다 몰라 또, 그지? 정주영이 누군지 몰라. 이 정주영 회장이 젊은 시절에 인천 부둣가에서 막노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노동자들이랑 이제 합숙소에서 같이 함께 생활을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이 빈대 등이 창궐 할 때였기 때문에 빈대가 너무 많이 물어뜯었대요. 매일 밤마다 빈대가 이제 막 물어뜯는 바람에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빈대들을 막 열심히 잡아봤는데, 그렇죠, 한계가 극명했다고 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긴 나무 탁자 위에서 자면 빈대들이 못 올라오겠지 생각을 해서 탁자 위에 누웠답니다. 근데 이 빈대들이 어떻게 해요? 탁자를 타고 올라와서 물어뜯는 거예요. 하, 안 되겠다. 그러면 대야에다가 탁자 다리를 대야에다 이렇게 대면은 물을 건너서는 못 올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서 탁자 다리를 대야에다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빈대에게 고생하지 않고 잘 잘 수 있었다고 해요. 근데 며칠 뒤에 또 빈대가 물어뜯는 겁니다. 응? 이상하다 싶어서 살펴보니까 물을 건너온 놈은 한 놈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 천장을 타고 천장에서 후두두 공수부대. 천장에서 뛰어내려오는 거예요. 그때 이 정주영 회장이 진짜 이 빈대들의 끈질긴 모습을 보고 상당히 큰 도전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빈대만도 못한 사람은 되지 말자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해서 마침내 성공하는 길을 갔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이런 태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성실한 사람들이 참 많죠. 그죠? 근데, 그런데, but 그러나, 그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인생이 무슨 인생이라고요? 헛된 인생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괴로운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고 한계가 극명한, 한계가 분명한 인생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 더 늦게 눕고 부지런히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잘못된 인생이라고 말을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저번 주와 동일한 맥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하나님 없는 성공을 꿈꾸면서 단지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헛된 인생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되어 인생의 진정한 목적을 알고 그 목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헌신의 삶을 살아간다면 절대로 헛된 인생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바람을 잡는 그런 헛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참된 인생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하나님 없는 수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본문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죠? 이것은 자기가 이스라엘 왕으로 재임하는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원문을 보면요, 이게 과거형으로 써 있어요. 과거형. 지금은 왕이 아니다 라는 뜻으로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그때는 왕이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솔로몬이 통치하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번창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많은 학문적인 업적도 남겨놨었던 시절이에요. 그러나 문제는 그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계속 유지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잃어버리니까 뛰어난 능력이 가치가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하고 아무리 사람들이 놀랄 만한 업적을 남겼어도 그것은 단지 잊혀져 버릴, 사라져 버릴 위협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솔로몬의 지혜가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이 <laughs> 주신 거잖아요. 그죠? 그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능력을 쓰임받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인생이 쓰임받는 인생이 아니라 헛된 인생을 살아왔다. 내가 왕이었는데 헛된 인생을 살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었다고 고백하죠. 아마 솔로몬이 지금 이 고백을 하면서 좀 회개하는 심정이 아니었을까? 내가 왕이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향해서 지혜를 구했을 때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이 직분을 잘 감당하고 왕이라는 직분을 감당하고 맡겨주신 백성들을 잘 섬기겠노라 하는 마음으로 지혜를 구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초심은 잊어버리고 이방 여자에게 빠지고 이방 여자가 데리고 온 우상에 빠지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게 되죠. 그러면서도 계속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였어요? 솔로몬이었어요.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왕이었다니까요. 또 여전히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나라는 잘 돌아가서 부강해졌다고요. 겉으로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나라가 힘들어진 것도 아니고요. 성전이 무너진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백성들이 살기 힘들어서 죽겠다 죽겠다 소리를 지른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그의 영혼은 병들었고 잠들어 있고 심지어 죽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데 누가 알고 있었어요? 자기만 알고 있어요. 자기만. 그래서 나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자기 역할을 다 하지 못했던 사람이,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던 사람이 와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직분과 사명은 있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 있는 사람들이 참 많죠. 매주 나와서 교회에 일을 하죠. 교사의 일을 감당하고 찬양대라고 쓰고 식당과 여러 곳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면서도 그래도 책임감은 있어서 꾸준히 봉사하는 분들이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봉사하는 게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게 봉사라도 해야 끈이라도 안 놓치고 다시 돌아올 여지라도 남겨둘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하나님과 관계없이 그저 꾸준히 그냥 봉사. 불교예요? 공덕 쌓고 있어요? 예? 네, 이만큼 해서 하나님 복 주시겠지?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있다면 그때부터 우리가 힘써야 할 거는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맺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책임감 있게 잘 감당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온갖 포문 다 잡고 살았는데 사실 그때는 참된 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이제서야 깨닫고 내가 이야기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왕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이 되는 거예요. 그걸 뒤늦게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직분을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으로 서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는 게 우리에게는 가장 첫 번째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위치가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가치 있는 인생이 그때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없을 때는 그의 위치와 그의 하는 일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솔로몬이 회개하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목사였습니다. <laughs> 그죠? 우리 권사님은 내가 권사였습니다. 우리 집사님들은 나는 집사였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내가 교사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결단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참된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13절 말씀 볼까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아멘. 솔로몬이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 행하고 있는 모든 일을 연구하면서 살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하늘 아래 행한 모든 일이라는 건 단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심지어 히스토리, 이전에 있었던 인간 역사 속에서 일어났었던 모든 일들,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인간 역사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연구했고 내가 살펴봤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연구한 결과가 뭐요? 성경에 보니까 연구한 결과가 뭐래요? 예? 자신 있게 얘기해봐. 뭐라고요? 괴로운 것. 괴로운 것. 본래 뜻은요, 우리 헬라어가 아니라 히브리어 한번 볼까요? 라라고 하는데요. 라. 나쁜 것, 악한 것, 고통스러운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짜내서 인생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연구해본 결과 뭐라고요? 나쁜 것과 악한 것과 고통만 가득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인생은 이처럼 괴로운 인생이 되었을까요? 계속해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인간들이 이처럼 괴롭고 고달프고 수고를 해야만 하는 삶을 살아야 된 이유가 뭐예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괴로운 인생을 만드시냐고요? 왜 우리 인간들에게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나쁜 것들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근본적인 얘기입니다. 인간이 죄 때문에, 그렇죠? 죄의 대가라는 겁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결국 그렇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들로 하여금 종신토록 수고할 수밖에, 인간의 얼굴에 땀을 흘려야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죄 때문에 하늘 아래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은 무슨 일이라고요? 괴로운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14절 말씀 봅시다. 14절에 내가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솔로몬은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문 뜻은 인간에 의해 행해진 모든 행위들, 인간에 의해 이루어지는 모든 업적들을 또 다 봤다. 아까 전에 뭐였어요? 아까 전엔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봤고, 또 인간에 의해서 일어난 모든 업적들을 또 한번 다 훑어봤어. 해 아래에서 일어난 모든 일, 이 모든 일을 말할 때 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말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몸부림치는 이 세상의 일들을 뜻하는 게 해 아래에 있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하나님 없이 뭔가 인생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습들을 그가 지켜보았습니다. 그 결과 솔로몬이 어떤 결론을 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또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바람을 잡으려고 애쓰는 것과 같다. 바람이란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고 늘 어때요? 변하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인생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제 막 달려가긴 하지만 진정한 목적이 뭔지 바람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또 진정한 목적이 뭔지 보이지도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잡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늘 이렇게 해봤다가 저렇게도 해봤다가 변하는 삶을 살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람이 우리의 손에 잡히지 않는 것처럼 인생의 분명한 목적도 하나님 없이는 절대 잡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 없는 우리의 인생은 바람을 잡는 인생과 같다는 겁니다. 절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인생의 참된 만족과 행복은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지. 지구멍에도 볕들 날은 오겠지. 땅을 파다 보면 기름이 나오든지 물이 나오든지 뭔가 나오겠지 하면서 그냥 무작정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도 해 아래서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고 부지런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삶의 모범은 돼요. 그죠? 늦게 일어나고 남들보다 <laughs> 일찍 자고 그런 사람보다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어디에서 본 관점이요? 해 아래에서 본 관점이라는 거예요. 해 아래에서. 이걸 해 위에서 바라보기 시작하면은 여기에 엄청난 함정이 있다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 없는 그 열심은 결국 그 끝이 심판과 저주가 있기 때문에. 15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이 말씀은 인간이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 보여주는 말씀이죠. 먼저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다. 이게 뭐냐면 자기가 판단하기에 고쳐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도 절대 자기 힘으로 고칠 수가 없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는 알아. 내가 골반이 이렇게 비틀어져 있는 건 아는데 내가 내 의지로 이걸 고칠 수는 없어요. 응? 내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알겠는데 바르게 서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인간이 정말로 필요하는 것이 내가 인간인데 내가 인간으로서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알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는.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인간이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응? 정말 인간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지혜가 인간에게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인간은 철저하게 무능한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인간의 전적인 부패와 무능함에 대한 이야기예요. 인간은 자기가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해도 자기 자신을 똑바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존재이다. 정말 자기에게 필요한 게 뭔지도 알 수도 없지만 알려고도 하지 않는 불쌍한 존재가 바로 이 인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인간들에게 주신 형벌이 바로 해 아래에서 수고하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런 줄도 모르고 일찍 일어나갖고 그냥 열심히 일하고 또 늦게까지 그냥 일하고 부지런히 살면 되는 줄 알고 살아가는 이 인간들의 모습을 볼 때 이 인생이 얼마나 괴롭고 불쌍하고 가치가 없는 인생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해 아래 살아가면서 수고하는 이 수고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인정. 인정이 뭡니까? 인정이요, 인정. 확실히 그렇다고 여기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계를 인정한다는 게 뭐예요? 내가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확실하다라고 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는 결코 참된 성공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그렇다고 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공을 얻었다고 해도 다 성공이 아니고 결국 뭐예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하는 거예요. 인정하라고. 그리고 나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인정해야 돼요. 아이, 그래도 살 수 있어요. 할만해요. 내가 해 아래서 하는 수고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도 인정하고, 하나님 떠난 인생이 참된 성공이 없는 거 알겠는데 그래도 제가 해볼게요 하고 살아간다고 인간이. 예, 인간이라는 게 그래요. 하나님 제가 다 알았죠? 됐죠? 그러니까 제가 해볼게요. 하나님 저기 계세요 하고 살아가는 게 인간이라고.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나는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도 없고요, 모자란 것도 셀 수도 없는 그냥 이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구부러진 것도 필 수가 있고요, 모자란 것도 셀 수 있고 알 수 있는 그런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고 발견하고 인정하면서 비로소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고쳐가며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라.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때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지 알게 되고요, 인생의 참된 목적도 발견하게 되고요, 참된 능력과 도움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될 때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리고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만난 사람은요, 교만하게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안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에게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단지 그냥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나아가는 그 사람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무리 심하게 구부러진 길을 만나도 필 수가 있고, 아무리 모자란 상태에 있어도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구부러진 것이 펴진다. 내게 모자라는 것을 보게 되고 그것을 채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마냥 열심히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헛된 인생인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다면 아무리 중요한 직분을 갖고 있어도 결국 헛된 인생을 사는 것이고요. 아무리 큰 업적을 이루고 부지런한 인생을 살았어도 모두 다 헛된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누구와의 관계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인생의 진정한 목적을 알고 그 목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며 살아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질 때 우리의 인생은 절대 헛된 인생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지켜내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직분을 잘 감당하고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우리의 인생이 바람을 잡는 그런 헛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이루는 인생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